Can't go back to the beginning. Can't control what tomorrow will bring. But I know here in the middle is a place where you promised to be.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As I walk now through the valley, let your love rise above every fear. Like the sun shaping the shadow, in my weakness your glory appears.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Oh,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3월 11일 아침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다같이 기도함으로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을 깨우시고 말씀 앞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나눌 때에 하나님 깨닫는 은혜와 또 실천하고 적용할 수 있는 마음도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시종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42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42절 말씀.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이튿날 그가 주막 안에서 데나리온 둘을 내어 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시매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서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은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42절에 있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균형 있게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말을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어떻게 균형 있게 할 것인가? 우리 신앙에는 배움이 있고 그리고 행함이 있습니다. 무엇을 배우고 익혔느냐에 따라 그 행함도 나오게끔 되어져 있죠. 그러니까 행동보다는 중요한 것이 무엇을 익히고 배웠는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그들을 가리키셨고 그 가리킴에 대해서 보정 작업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먼저 알고 있었던 자들이 있잖아요. 바로 종교 지도자들 같은 경우죠. 오늘 성경에는 그 사람을 율법교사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성경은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그가 예수님 앞에 질문한 이유는 예수님을 시험하여 예수님을 꾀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렇게 먼저 안 자들, 율법 교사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고 도리어 예수님을 오히려 꾀가지고 예수님이 하시는 가르치시는 말씀에 반기를 드는 행동을 당시 시대에 많이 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가 했던 질문은 이와 같습니다.
25절에 보니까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율법교사입니다. 많은 것을 알고 있고 정보에 능통한 자이죠. 근데 이 사람에게 한 가지 없는 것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영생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영생을 모르니 그가 무엇을 알아도 어떤 것을 행동을 해도 거기에 만족함이 없었던 것입니다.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죠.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땐 만족함이 없었다. 결국 율법교사도 자신이 했던 것이 어떤 율법에 정해진 일, 하나님을 따르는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그는 자신이 갖고 있는 정보를 통해 그 행함을 했지만 그 정보와 그 행동이 서로 일치하지 않았고 또 그 정보도 옳지 않았음을 항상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영생에 대한 불안함, 영생에 대한 불완전성을 자기 스스로가 해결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영원히 살고 싶어합니다. 죽고 싶어 하지 않아 하죠. 그건 당연합니다. 어떻게 생명이 자신의 생명이 멈추는 것을 원하겠습니까? 그것은 생명이라고 볼 수가 없죠. 그것은 마음이 다쳤거나 이미 죽은 영입니다. 우리는 영생을 꿈꿉니다. 영생불사, 영원히 죽지 않는 것. 근데 이 율법교사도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율법에는 무엇이라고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고 있느냐? 너가 알고 있는 정보는 무엇이며 너는 어떻게 인식했느냐라고 되물으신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내 마음 다하고 목숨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했습니다. 아주 복음의 정수이고 하나님이 가르치셨던 그 말씀을 그대로 읊었습니다. 신명기 6장 4절에서 6절에 있는 이 쉐마의 말씀을 이 율법교사가 말한 것이죠. 여러분, 기록되어져 있는 정답은 맞습니다. 말은 정답인데 그 정답을 이해하는 그 정보를 받아들이는 그가 어떤 생각과 어떤 마인드에 있느냐에 따라 이게 완전히 달라져 버린다는 거예요. 답은 맞는데 그 답을 어디다 끼워 맞췄는가, 어디다 넣었는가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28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너가 살 것이다. 당연하죠. 너의 정보가 절대 틀리지 않았다. 네 그 정보를 그대로 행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럼 율법교사가 그동안 했던 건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던 말씀을 올바르게 행하는 것이 아니라, 즉 본인이 알고 있었던 율법의 말씀을 올바르게 행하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와는 반대되는 활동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셔요. 그래, 네가 말한 대로 가서 그대로 행하면 된다.
여러분, 이 사람이 무슨 이유로 이 질문을 했다고요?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이 질문을 했다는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즉, 예수님의 말씀에 트집 잡기 위한 거예요. 예수님 당신이 알고 있는 정보, 내가 알고 있는 정보 동일합니다. 그런데 그 정보를 받아들이는 당신의 태도와 나의 태도가 다릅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어떤 사람은 이 말씀을 이렇게, 어떤 사람은 이 말씀을 저렇게 서로 각자 다른 해석을 갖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서로의 세계관이 다른 거예요. 같은 말씀인데 같은 말씀을 읽고 서로 다른 편을 생각합니다. 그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의도가 정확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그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9절 보십시오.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아주 기가 막힌 또 질문이죠. 여기서 또 다시 성경은 단서를 달았습니다. 그가 자기 자신을 옳게 보이려고. 이걸 조금 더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의롭게 보이려고. 여러분, 의로움은 무엇으로 완성되어집니까? 예수로 완성되어집니다. 알고 있는 것, 그것이 내 정보라고 내 것이라고 착각하는 순간 나 스스로를 그 정보를 의하여 의롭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의로워질 수 있나요? 우리 스스로 얼마나 완벽해지고 얼마나 빈틈없이 살아갈 수 있을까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항상 공격당하고 항상 무너지기 때문에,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는 우리를 죄 문제도 우리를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신 말씀이 맞아요. 너 스스로는 너를 구원시킬 수 없다. 너는 죄인이다. 율법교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무엇을 행하고 어떤 정보를 갖고 있고 그 정보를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이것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스스로를 의롭게 할 수 없다는, 즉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같은 정보입니다. 같은 정보가 동일한 사람에게, 서로 각자 다른 사람에게 흘러갔을 때 그 사람이 받아들이는 그 중심, 그 베이스에는 뭐가 있느냐? 어떤 사람은 나는 의로워, 한쪽 사람은 나는 의롭지 못해. 여러분, 이 차이가 엄청난 차이를 가져온다는 거예요. 한쪽 사람은 내가 죄인인 사실을 깨닫고 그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래, 나는 죄인이야. 나는 거저 받았어. 나는 거저 은혜 받았어. 나는 의로울 수 없지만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가야 돼. 이 사실을 명확하게 인식하고 있는 사람이 정보를 받아들였을 때 나오는 행동과 그 죄인인 사실을 인식하지 못한 사람이 기록되어 있는 율법을 받아들인 상태에서 나오는 행동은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결과가 다른 거예요. 결과가. 그래서 예수님은 스스로 의로워질 수 없다는 사실을 복음서를 통해서 끊임없이 가르치십니다. 예수께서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굽니까? 자, 보십시오. 율법교사가 찾는 것은 이웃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이웃이에요. 내 이웃이 누굽니까? 내 이웃 누구한테 내가 이런 거 해야 됩니까? 그런데 죄인은 누굴 찾을까요? 하나님을 먼저 찾습니다. 이웃을 먼저 찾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먼저 찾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오늘 설교하기 전에 그 얘기했죠. 신앙생활에는 균형이 상당히 중요하다. 균형이. 우리가 어떤 정보를 받아들일 때 누구의 정보를 받아들이는가가 상당히 중요하고 그 정보를 어떻게 행하는가가 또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려워요. 그래서 신앙생활이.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죄인은 하나님을 찾지만 오늘 율법교사는 이웃을 찾습니다. 순서가 잘못됐습니다. 하나님 사랑, 그 다음 이웃 사랑입니다. 이웃 사랑, 그 다음 하나님 사랑이 아니고 하나님 사랑, 그 다음 이웃 사랑이에요. 이 우선순위가 바뀌어지면 안 됩니다. 우선순위가 바뀌어지면 우리는 그냥 사회에서 봉사하는 봉사자 역할에서 끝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첫 번째 우선순위는 이웃에게 봉사를 하고 누구를 먼저 뭐 해주고 이것이 우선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쫓는 것이 우선순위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그 이웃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다. 그래서 강도를 만나서 그 사람이 옷이 벗겨지고 거의 때려 맞아서 죽을 지경이 되어졌다. 근데 그 옆을 지나가던 제사장이 그를 못 본 채 하고 그냥 지나갔다. 또 한 레위 사람도 그 사람을 못 본 채 하고 지나갔다. 그런데 한 사마리아인이 그를 자신의 말에 태우고 그리고 그를 주막으로 데려가서 꿰매주고 치료해주고 그리고 그 주막을 맡긴 다음에 이 사람이 완전히 치료될 때까지 이 사람을 맡아주십시오. 제가 여행 중인데 다녀와서 그 사람에게 들어간 비용이 있으면 그 이후의 비용도 지불하겠습니다 라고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의 치료의 과정 모든 상황을 다 위임해주고 다 맡기고 떠난 거예요. 그리고 다시 그 율법교사한테 질문합니다. 이 셋 중에 누가 그의 참된 이웃이냐? 그때 율법교사가 이와 같이 말합니다. 자비를 베푼 자가 그 이웃입니다. 그래, 맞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두 번째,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오늘 두 번 반복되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그래, 가서 그렇게 해라. 누가 그의 이웃이냐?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그래, 너도 가서 이렇게 해라. 예수님의 말씀, 그 행동에 집중, 행동을 계속해서 그 율법교사 행동을 보정시켜주고 교정시켜줍니다. 너 이렇게 못하니까 가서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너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한다면 가서 이렇게 이웃을 돌봐야 되고 이웃의 아픔과 이웃의 어려움을 너가 돌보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이다. 그거 하지 않으면 너 영생 꿈도 꾸지 마라. 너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지도 마라. 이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시대 속에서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진 자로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그런 이웃을 못 본 채 지나쳐가 버린다면 오늘 이 율법교사가 갖고 있는 정보, 그런 정보에 불과하다. 정말 예수를 믿고 있습니까? 그 예수라고 하는 그 정보, 그 프로세스가 정말 그 믿음이 정말로 우리에게 이 행동을 하게 합니까? 만약에 그 행동이 나오지 않고 있다면 우리 다시 한번 그 정보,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그 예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로 이어서 좀 다른 이야기지만 마르다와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너무나도 유명한 본문이죠. 예수님께서 그 집에 심방을 가셨습니다. 그때 마르다는 식당에서 부엌에서 열심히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맞이할 그 음식을 요리하고 있었죠. 근데 그의 동생인 마리아는 예수님 발치 밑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사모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마르다가 마리아에게 눈치를 줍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예수님이 그 사실을 알게 되시죠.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마르다야, 여러 개 할 필요 없다. 하나만 해라. 하나만. 오늘 이 네 동생 마리아는 가장 좋은 것, 즉 가장 귀한 것을 선택했다. 그러니까 너도 여러 개 할 게 없이 하나만 해라. 그것 때문에 자꾸 마음이 우쭐우쭐거리고 나는 이 행동하고 있는데 쟤는 그 행동 안 한다고 그렇게 손가락질 할 필요 없다. 마리아는 가장 좋은 것을 선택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신앙의 균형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거기서 우선순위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 사랑, 그 다음 이웃 사랑. 마르다의 것도 소중한 거고 좋은 것이었습니다. 근데 마리아가 정말 예수 만난 사람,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이라면 자신이 하고 있는 그 일, 자기 동생이 안 한다고 손가락질 하면 될까요? 안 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 마리아가 했던 행동, 분명 마르다 입장에서는 좀 괘씸하고 좀 그래 보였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마리아의 그 모습을 칭찬하십니다. 왜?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 듣는 것을 사모했다는 거예요.
우선순위가 명확해지죠. 어떤 행동보다 중요한 건 어떤 정보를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가, 내가 어떠한 상태인가, 내가 죄인이라는 상태를 인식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받아들여 내가 이 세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그 삶을 그대로 행동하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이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선순위가 바뀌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웃을 돌보시는 것입니다. 신앙의 밸런스는 이렇게 맞춰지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정보, 하나님을 올바르게 사랑하지도 않는데 그 행동, 그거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그러면 그 행동 올바르게 올바른 결과를 창출하고 올바르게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내가 하는 행동이 의롭다라고 말하는 것은 절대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 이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 마지막 본문의 이 가르침은 우리들에게 또 다른 깨달음을 더해줍니다. 여러분, 행동도 중요하지만 그것에 대한 정보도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 정보를 올바르게 받아들여서 올바른 행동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따라 움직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밸런스, 그것을 정확하게 맞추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연약한 죄인입니다. 이 사실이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때로는 내가 스스로가 나의 행동을 가지고 의로워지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나를 의인 삼으시고 구원하셨는데 그것은 망각한 채 어떨 때 보면 나의 선한 행동이 먼저 의로워지고 나의 선한 행동을 사람들에게 나타내려고 합니다. 주여, 지난날 나의 이런 모든 잘못들을 용서하시고 이제는 하나님을 먼저 이해하고 하나님 먼저 사랑하고 행동하고 움직일 수 있는 우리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 신앙의 밸런스를 잘 맞춰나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게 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